공연을 위한 무대도 관객을 위한 객석도 없습니다. 어쩌면 삭막한 도심 한가운데 음악과 노래가 울려 퍼지고 흥겨운 춤판이 벌어졌습니다. 건물 위 창 너머에서 혹은 가던 길을 멈춘 시민들은 홀린 듯 눈과 귀를 기울입니다.
네, 코로나 때문에 나오지도 못하고 답답했는데 오랜만에 이런 공연 대- 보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.
이렇게 멋진 공연을 준비해 주시니까 참 여러분 입장에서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좋으신가요?
좀 치유가 되는 것 같아요.
오랜만에 이렇게 공연들을 보고 계시죠?
네, 치유가 많이 됐어요.
점심 식사 시간 깜짝 공연을 선물한 이들은 전주를 주 무대로 활동 중인 음악가들. 이들에게도 이번 공연은 매우 특별합니다. 코로나십구로 올해 예정됐던 공연이 모두 취소되며 무대에 설 기회를 잃었습니다. 기다리던 이천이십 년 첫 공연입니다.
또 이렇게 날씨 좋은 날, 또 가정의 달에 또 이렇게 그동안에 좀 억눌러 있던 이런 이제 감정들 해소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즐겁습니다. 네.
전주시가 마련한 특별 공연, 주제는 창밖의 아리아 희망을 보다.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된 공연은 이번이 세 번째로 국민연금공단 전주 완주지사 건물 앞에서 진행됐습니다. 건물 직장인들도 지나는 시민들도 모두가 관객이 될 수 있습니다.
저희가 이 공연을 통해서 잠시나마 그 어려움을 잊고 웃음 지을 수 있는 그런 공연으로 만들고 싶습니다.
참여 예술단체는 모두 열다섯 개. 시는 회사나 병원, 아파트 등 마음 치유가 필요한 시민들을 직접 찾아가 몇 차례 더 공연을 펼칠 계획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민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를 주고자 한 것입니다.
지금 같은 불안한 시기에 이 음악이야말로 최고의 치유의 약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더욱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전주뉴스 엄상현입니다.